진짜 개같이 못하네, 니들도.
아, 좀 존나 맛있는 거 없나?
온다, 야, 한 팀. 얘들 똑같이, 야, 두 팀 온 것 같은데?
아, 씹새끼들.
맞네.
두 팀 맞지, 이거?
아, 18년대.
하나 더 뒤에 가는 거 아님? 쟤들?
저 뒤에 가는 건가 싶기도 하고.
내 집엔 없는 거 같은데. 요홍.
아, 저 construct 하나가 한 팀 가고.
어, 근데 우리 뒤에 있긴 한데?
우리 쪽 네 팀, 네 마리. 우리 쪽 네 마리.
맞네.
아, 여기 아까 거기네, 로기.
어?
여기 아까 거기잖아. 니랑 내랑 듀오였을 때.
맞네. 아, 씨발, 물에 빠졌다. 어, 어떻게 올라가?
좆됐다, 나 총 없다. 좆됐다, 좆됐다, 나 살려줘.
넌 뭐야, 10년아. 살려줄게. 어딘데?
야, 내 쪽에 네 마리, 내 쪽에 네 마리.
말해라. 에, 말해라. 어딘데?
나 드리블 치는 중, 나 드리블 치는 중, 봐줘야 돼. 나 드리블 치는 중, 씨발 봐줘.
아니, 씨발, 어디 있는데?
내 쪽에 세 마리, 내 집, 3번지.
내 마리가.
진짜 애들 다 뛰어다님, 다 뛰어다님.
아, 확인, 확인, 확인.
나 무서워 죽을 뻔했어.
저 오른쪽 집에도 있나?
위에, 위에, 위에.
아, 한 놈 개필.
한 명 기절.
야, 이 나무 필, 이 나무 바로 앞에 나무 필. 권총, 권총.
바꿔 아니야? 이러면?
세 명 컷이네.
끝이네.
나 1킬.
나도 이렇게. 근데 방금 3kill이었고 한 명 더 있다.
나 1킬. 어? 근데 왜 기절컷 났지?
아, 지금 다 방금 학기 찍혔어.
왜 하나 더 있는데 하나 어딨냐?
아니, 나 진짜 AK 38 먹고 존나 도망쳤다.
아니, 누구 2kill 시킨 사람 없나?
없어, 없어. 얘들도 안 싸웠고, 이거,
뭐지? 그럼 한 명은 다른 팀이야?
다른 팀이야. 얘들 이미 하킬 찍혔다, 얘들은 방금.
어디 있어, 한 명? 맞아.
누가 찍었노?
이거, 무조건 아랫집.
저 주황집 가볼게.
무조건 아랫집.
주황집 도살하러 간다. 에이, 모르겠다. 진입할게.
나도 갈게. 없는 듯?
여기 사운드 안 들리는데.
야, 아예 나갔나 보다. 야, 이 마을에서 안 왔나 보다. 아니, 밑에 집 간 거 아니야, 여기? 기름창, 주유소?
그니까. 우리 지금 보이지 않는 적이랑 싸우고 있어. 섀도우 복싱 중.
그럼 마음 놓고 파밍 좀 할게.
니들 섀도우 복싱 하는 동안 파밍 중.
10년.
아니야, 난 우리 팀 안전을 위해 최선을 다했어.
그래, 방금 망설이지 않고 우르르 뛰어가는 거 좋았다.
리얼 크크.
그럼 이제 어떻게 쟤들 잡으러 가는 거가?
밑에 집 이제 싸우러 가면 되지.
파밍 좀 하자, 근데, 씨발.
좋다. 먼저 잡고 있어도 되나 혹시?
어.
먼저 밥 먹으러 가야 돼.
와, 보안키. 보안키 얻었다.
먼저 잡고 있어라, 루비.
됐다. 같이 해야 재밌.
장애.
<laughs>
아, 더럽게 처먹을 거 없네, 씨발.
나 먼저 갈게.
밑에가 어딘데?
여기 3번 배. 거기야, 일단 무조건 한 팀 떨어지긴 했어.
아, 바로 와. 아, 물어보면 바로 갈게, 그냥.
멋있다, 야.
뭐, 볼 필요도 없다, 이건. 동조 천천히 와.
오케이. 걸어갈게.
됐다. 이미 한 명 눕혔다.
어, 멋있는 게 있네.
안 보인?
거기 밑에 한 팀이야?
아까 처음에 3명 정도 떨어졌거든.
자기장 뒤지기 좋네.
아, 차 소리 주유소에.
주유소 터트려라.
예, 1번, 1번. 3번, 3번, 3번. 일로, 일로, 일로. 우로 진행. 심 태우러 간다. Maybe.
확인하고.
주유소 다 터트려라, 씨발.
예, 세운다, 세운다, 세운다.
왜, 어, 나를 봤나?
아닌데, 아직 한 명, 아직 한 명, 아직 한 명, 아직 한 명.
어, 확인, 확인, 확인.
18년 빠르노.
아야, 저 오른쪽으로 차 진행한다, 하나. 저 뒤쪽에 있어, 뒤쪽에.
여기 사람, 여기 사람.
Ping, ping, ping. 2번, 2번, 2번 뒤에도.
와, 씨발.
네, 세웠다, 세웠다, 세웠다. 어, 얘 다른 집인 것 같은데? 아닌가? 어? 아닌가? 아니다, 아니다.
저기 2번 필.
한 명 기절.
2번 필. 저기도 있다. 지금 2번. 컨테이너 뒤.
2번 기절. 처음 2번 기절.
어, 지금 핑 2번 아직 있다.
야, 내 폭 던지는데. 한 명 기절. 어, 컷.
나이스, 나이스.
다 끝이야?
모르겠어. 아, 끝이야?
아, 바꿔놨는데?
둘밖에 없었어?
셋, 셋.
셋이었나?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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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너무 1킬을 했잖아.
멋있다, 니들.
아이, 그냥 했다니까, 이런 거. 할 수 있어.
장애.
이거 할 수 있어.
내가 다 했다, 병신아.
뭐다 했는데.
다 그냥 위에서 위치 브리핑 해주고, 몇 대 박아주고, 저 멋있게 념념하고
분조 새거 남아요.
갈게요.
바로 조용해지고 뛰어온 거. 극혐이네, 진짜.
아유, 맛없어, 씨.
달달하네, 여기.
여기 필라 차가 있던가? 여기 없었던 것 같은데.
에이씨.
필라 차 있네. 보안키 바로 열어야지.
나도.
저거 그로자에 삼뚝 나옴.
무조건 고정인가? 제발 MK 나왔으면 좋겠다.
그런 느낌이던데? 고정인 느낌?
MK 나와라, 얍. 와, MK. 찐 MK.
어, 진짜? 고정 아니네? MK의 삼뚝이야?
어. 근데 다 비슷한 거긴 한갑다.
총, 총 하나에 삼뚝 이렇게 주나 보다.
나도.
안에 이뚝 스크스 있어.
아씨.
맛있게 먹어.
스크스는 필요 없다.
맛있게 먹어.
가자.
난 출발해.
아, 쉽다.
씨발, 너무, 너무 중앙인데? 차 없나?
여기 차 하나 더 있는데.
한 대는, 한 대는 저 끝에 있구나. 저 끝에 저거.
응.
터뜨릴까?
보급 따라갈래? 뭔가 쌀 것 같은데.
어딨음?
뒤에 <laughs> 비행기 뒤에 있잖아. 안 싸노?
안 싼다, 씨발.
나 기름이 없다. 나 기름, 쌌다.
어, 쌌다.
나 기름 넣고 출발할게.
먼저 가자. 먹으러 가자, 저거.
나 기름 2칸 남아.
가라, 이성로. 출발. 택시기사님, 저기 세워주세요. 어? 어디 갔노?
저 끝에 정면.
저기 세워주세요, 기사님.
여기 3번 방향. 아니네. 지금 3번 방향.
어, 총소리 뭐고?
기사, 기사님, 속도 좀 내주세요.
왼쪽 뒤에.
어디 갔어?
너희 정면.
어디 갔노?
어, 간다, 간다.
어! 차 간다!
돌리자. 안 되겠다.
싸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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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자.
Let's go, let's go. 아, 저기 있다, 보급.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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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붕에 떨어졌다.
보급 저 위에 떨어졌다.
지붕에 떨어졌다.
지붕에 떨어졌다, 보급. 개웃기네.
어, 야, 저 새끼 보임? 올라가려고 발악하고 있네.
올라갔냐?
못 올라갈걸, 저기?
못 올라간다, 저기.
그 와중에 지붕이 떨어졌어?
여기서 한번 해볼까?
너무 먼 거 아님?
뭔가? 딱 보이잖아.
저거 절대 못 올라가 싶은데. 일단 차 부술게.
네.
어,
어디 쪽에 있노? 여기 오토바이, 이런 사륜 오토바이 있네. 잠깐 뒤에 친구.
근데 얘들 어디 갔어?
안에 있겠지.
저 차가 맞긴 했냐?
있다, 있다, 있다.
아, 그래?
난 사륜 오토바이 보는 중이다.
음,
어, 이거 아닌가? 어, 아니네?
맞다, 맞다. 저기 있다.
맞나, 이거?
어, 여기 있다, 여기, 여기. 두 대. 2번 뒤에.
아, 하긴. 제 기절.
이쪽에서 보일걸, 경우.
2번 뒤에 기절.
나 있다.
붙일래?
뛰어오는 거 내가 쫓게. 니 붙여, 그러면. 붙였다, 한 명.
나 발진행으로 붙게, 그냥.
하나 더 기절. 차 운전하는 기절.
나이스, 나이스.
<clears throat> 동주 차 끌고 가라니.
나 바로 간다.
차 어디 놔뒀냐?
나 바로 간다.
아이.
뒤에 있다, 뒤에.
얘들 뭔가 자가 재생기 있을 것 같다.
얘 커피 하나 더 있네, 차. 야, 어, 여기. 내 핑. 간다, 살리러 간다.
다 컷.
나이스.
존나 멋있다, 존나 멋있다.
너 보급 먹을 수 있냐?
못 먹을 것 같은데? 네, 스르르.
허허, 허, 허허,
얘들 차 되게 많다.
허허.
야, 조금 처먹어, 이 새끼야.
차소리.
어,
개피.
낙사 뭐야?
다, 어, 아니다, 내렸네.
야, 뒤에 왔다.
트럭. 개피, 제 개피, 스르륵 두 대.
어, 야, 딴 데 뭐야?
기절,
트럭 또?
킬.
나이스.
네. 할 수 있네. 야, 얘도 보급이다. MG34.
씨발, 깜짝아.
여기,
좋았다.
어, 야, 얘 삼뚝이다, 씨발.
야, 여기 MG34 있다, 여기.
MG34가 뭐야?
그게 뭐임?
그 기관총 있잖아, 긴 거.
아, 필요 없어.
하, 이 새끼, 어, 존나 귀엽네. 이거 봐봐.
어, 삼토 개귀엽노.
그니까 삼뚝도 귀엽고, 옷도 존나 귀여워. 개커엽게 생겼네.
샘난다.
알아서 대주러 오네, 장애들.
리얼, 크크.
어때, 내 삼뚝, 경우?
귀엽긴 하네.
어, 귀엽네.
군갑 왜 아무도 안 있네.
이미 군갑이거든.
뭔가 있어.
아, 맞다. 너희 둘 다 군갑이었지.
됐다. 다음. 다음. 자기장 가야 되네.
음.
차 끌어. 차 존나 많네, 씨발.
근데 애들이 근데 상가방에 있네.
<laughs> 차 개 많네, 씨발.
난 내 차 타러 가야겠다.
어디 갈래?
다시 우리 집 가자, 우리 집.
아, 오케이. 좋았다.
마실 잘 나왔고. 근데 아까 저 끝, 우리 집에 있더라, 사람. 조심해리.
아, 진짜?
나 뛰어다니는 거 봤어.
우리 집에? 대박.
고영 팰리스?
진짜, 딱 줌 땡겼는데 뛰어댕기더라.
탈출했네. 아빠 부른다. 강해.
장애물 치워줬다.
너희가 초입에 내리면 나 깊게 들어갈게.
여기서 한번 째볼게.
응, 나 바로 깊게 들어간다, 그러면.
아, 차 세워놨다, 하나. 아, 아니네, 아닌데? 차가 아니다.
어그로 끄는 중.
나 아예 깊게 들어가는. 있다.
사운드.
아래 집에 있는 거 아니야?
나 조금 더 갈게, 그러면.
야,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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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차 세워져 있다, 차 세워져 있다.
어디 쪽?
담벼락 끝에. 핑 찍어줄게. 여기 3번 쪽. 얘 컷, 뭐야, 바로 컷.
뭐야?
바로 컷? 엥.
아, 보시네.
아니야. 근데 여기 밑에 연막이 펴져 있는데 여기 쏘고 있었어. 아, 저 집에 빠진다, 지금. 핑. 근데 그리고 우리 따라서 차 들어오는 소리 나는데?
내 차 소리 아니?
내 소린가? 아, 나 구분 못했어.
밑에 집 빠졌어?
밑에 저 트럭 타고 빠지더라. 한 2명? <coughs> 얘 보스 아니잖아.
몰라?
보스는 차 끌고도 안 다니는데.
아, 맞네. 자기장 바뀐다.
600. 이 집 가자. 이 집 괜찮더라. 그리고 그 위에 언덕까지 먹으면.
오케이.
저 전봇대
바로 출발할게.
요렇게 먹는다.
이 집에 차. 사람.
차 박혀있네. 여기 니 앞집 조심?
어딘데?
없나 보다.
여기가 있을지도?
보이진 않는다. 보이진 않네. 아무도 안 쏘고.
아, 레펠이 있네, 여기.
레펠 자전거 타고 누가 한 명 날라갔는데.
그러니까.
아, 뭐야, 씨발, 차 굴러가네.
야, 저거 레펠 타면은 낙하산 담?
아, 네, 내 차, 씨발. 아, 돌에 박았다.
레펠 타면 어떻게 돼?
레펠 낙하산 탈 수 있어.
타도 됨?
타봐라, 한번. 한번 또 타고 떨어지면 되지.
가자. 어떻게 감?
F. 위로 쭉. 야, 차 소리, 차 소리.
W키 누르면.
야, 밑에 차!
어디, 어디? 야, 이 너무 빠르게 썼다.
여기.
세웠어? 아, 확인, 확인, 확인. 하나 더 있었어. 저 말고.
야, 아랫집 아님?
하나 더 들렸는데?
아, 밑에 올라온다, 여기, 여기.
차 소리.
야, 바로, 바로 아랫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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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랫집.
야, 바로, 바로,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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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아, 잘 쌌는데, 이거. 야, 양각이다, 이거. 얘들아. 여기도 있다.
확인, 확인.
이거, 집에 들어가던가 아니면, 아, 여기 확인. 확인, 확인.
여기 싸주는 중, 싸주는 중.
확인, 확인, 확인.
내려가는 애 어디 갔냐?
야, 네 집으로 오든가.
기절.
걔?
300방향 기절.
303번 핑.
아, 능선 쬐고 있던 새끼 한 명 기절.
아, 7탄 수급해야 돼. 여기 3배낭 있다.
오.
음. 나 이거 차 살려야겠다, 야. 나 차 살리는다, 이거.
여기 3배낭 두 개야.
여기도 있다, 여기. 아, 그럼 우리 집으로 가자. 천천히 해도 되지.
잘 흘렸다.
근데 못 잡은 게 아쉽네.
그러니까 바로 앞에 내 있는 줄도 몰랐네.
미니 존나 약하네, 씨발.
어, 3배낭 good.
1번 잠겼는데 얘들 어디 갔냐?
근데 우리 근처에 있거든, 이거?
이거 언더 아까 여기 이 자리 3번 자리 괜찮거든. 먼저 자리 우리가 먼저 자리 먹자.
1번 아직 싸우고 있네?
확인 350방에 하나.
차 타고 올리는 거 추천.
기절. 컷. 기절 컷이다.
확인.
저 300방향 하나 있다, 이쪽에. 2번 방향에 뭐 팀 있겠지.
이제 차 타고 올려봐.
나도 올릴게 바로. 나 간다.
나 올린다.
차 어차피 두 대 아니야?
아, 맞아. 나 있어, 지금. 올린다.
뭐가 이쪽 조심해야 된다. 이쪽에도 있다. 3번.
어디로 올리라고, 겨우?
우리 바로 앞 위험. 아까 쓰던 자리.
아니 이거 1번 애들은 왜 새끼? 차소리. 온다 온다. 1번에서 온다.
확인할게.
필 필.
어디로 갔어?
밑에 밑에. 밑으로. 세웠다.
아, 확인, 확인.
세웠다, 세웠다.
어, 야, 한 명 더. 한 명 더.
야, 나 로기 쪽에 갈 수 있어. 기다려봐.
어, 난, 아, 안전해, 안전해.
와, 다 개피. 둘 다 개피.
천천히 싸우면서 해라, 싸우면서. 내가 빠지면 돼, 내가 빠지면 돼. 한 명 기절이야.
다시 또 기절.
성광 하나 뿌렸다. 이거 오른쪽 각 나올 것 같은데.
아, 못 돈다, 쟤들. 못 돈다.
일단 하킬.
나이스.
얘는 하킬.
네.
하나 더 있지? 둘 더 있지?
그런 거 같아. 차 쪽에.
내가 오른쪽으로 각 막을게.
차 빠진다, 차 끌고.
어그로일 수도.
어, 그걸.
어, 어그로.
일단 연막부터 클리어하자. 아, 빠졌네, 아예. 이러면 내 자리로 갔을 것 같아.
자기장 가자, 우리도.
일단 내 차 여기 세워놨거든. 3번.
나도 여기 쏜다. 어디 쏜지 모르겠다.
아마 정면일 거임. 아까 여기 3번, 3번. 봐봐, 우리 다 보고 있네. 한 대, 두 대.
나 들어간다.
어, 들어가. 한 대 더. 쟤 한 대 더.
차가 절로 갔는데?
야, 우리 오른쪽 밑에 조심. 200 방향.
싸운다.
마을에도 올라올 수도 있다. 어.
근데 차 타고 올라오겠지, 이건. 어, 씨발.
이미 언덕까지 왔네.
밑에, 밑에, 밑에.
150 방향이네.
이쪽 방향인데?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좀 쏘노.
아, 하긴. 한 대, 두 대.
자기장 더 가야 된다, 우리.
천천히 한 칸씩 당기면 돼. 우리 성전탑 여기 한 칸 더 당겨. 3번. 이거 담벼락이 세워져 있어가지고, 오른쪽에.
가자, 가자, 가자. 아, 바퀴 다 터졌네, 이거 하나.
동주 가자.
내 거 타자.
아, 그래? 포켓는 왜 버리고 왔나?
있을 것 같은데?
오른쪽 소리.
아, 오른쪽, 오른쪽.
우리 바로 밑에, 우리 바로 밑에, 야, 스탈스.
야, 여기.
아, 봤어, 봤어, 봤어.
야, 너희
거기도 봤어.
여기 바깥에 싸운다, 여기. 방금 차 돌려서 절로 갔다, 다시.
차 죽은 것 같은데?
어, 방금 터져서 죽었어. 그리고 오토바이 뒤에, 사륜 오토바이. 내 뒤에 보인다, 여기. 이 나무.
어.
그러면 너희 왼쪽 가가 안 나오게 조심하고 그쪽 봐.
아, 확인, 확인, 나 화면 확인.
나 딴 데 본다.
쟤들 차 터트린디.
아, 집에도 있다, 집에도.
쟤들 밖에 없어. 차 밖에 없다, 쟤들.
니 어디 있어?
나 여기 2번. 밑에 보인다, 나는. 내 쪽에.
아, 그래?
지금 안 보일 듯.
야, 대가리 보인다.
쟤들 걸어야 돼, 쟤들. 뚜벅이다. 하나 진행한다, 더 앞으로. 쟤 누구랑 싸우고 있나 보네.
저기 싸우고 있어. 윗라인은 큰인가?
내 앞에 차.
차 사운드.
소리.
내 쪽 돌.
맞다.
아, 두 마리. 아, 나 반동 개오바 쳤.
아, 기절 하나.
하나 더, 하나 더. 나이스, 나이스!
커,
빨리, 빨리, 나 2 stack, 2 stack, 2 stack. 한 명. 나이스! 이게 팀이지.
뭐야?
이게 팀이지.
김동수 나 쏘고 있었어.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Kill, kill, kill.
나이스.
나이스. 아, 반동 개못 잡았네, 미친놈.
있다, 아직. 이번에.
오케이.
왼쪽 애들은 다 죽었나?
이러면 우리 여기 넓게 쓰면 되는 거 아니야?
뚝배기 안 돼. 저기 둘.
아, 여기 이쪽에 있네, 이쪽에. 3번 쪽에. 아, 3번 뛴다, 보인다. 3번. 야, 얘 한 명 이거 3번 술자리 나오냐? 저기 간판인가? 3번?
내가 여기 위에서 쏠게.
쟤 진행한다, 하나. 2번. 우리 자리 먹자, 지금. 쟤 나한테 어그로 끌렸거든, 2번 애들.
아, 근데 저기 간판 애들이 우리가 가야 되네.
우리 차는 살아있나?
어, 그 위에 있잖아. 아까 우리 있던데.
어우, 씨발. 어노.
밀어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차 살아있네. 잠깐만, 차 좀 뺄게. 전부 다. 먼저 우리 3번 핑 가자, 3번 핑.
확인.
3번 핑 살짝 아래 골에서 쓸 수 있거든, 충분히. 왼쪽 거, 집, 지하에 뛰자, 뛰자.
확인, 확인. 아, 확인, 확인. 봤어, 봤어. 저기, 저기.
제 기절.
나이스. 어, 야, 씨발. 둘이다, 둘. 아, 야, 오른쪽 끝에도 있네. 아, 나 투스택이다. 나 버려, 나 버려, 그냥. 나 못 살린다.
연막만 쳐줄게, 연막만 쳐줄게, 얘들아.
아, 차 터져서 나 못 살려. 어, 씨발?
야, 저기 2번 뒤에 하나 더 있다. 저.
나 죽는다. 나 죽는다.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살릴 수 있나?
오! 이걸 세이브?
나잖아, 나잖아. 바로 로기, 연막 꺼지기 전에 바로 뒤로, 뒤로.
어?
자, 쭉 뒤로, 뒤로.
야, 지붕이네.
쭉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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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야, 야, 저기 집 SE 지붕 기절.
연막 꺼지기 전에 뛰어, 그냥.
지붕 기절, 지붕 기절, 여기 2번.
아, 나이스, 나이스. 이게 팀이지. 야, 왼쪽에 있다.
저기 지금 2번. 에답 대가리 한 대, 두 대.
쟤 죽겠다.
두 대?
쟤는 죽겠다.
대가리 두 대다.
근데 뭔가 자기장 가방일 것 같은데?
어.
기분 탓? 자기장 가방이다. 이거 자기장 가방이다.
있다.
뛴다, 뛴다, 뛴다. 걔 컷 당했다, 지붕 애들한테.
나 먼저 그냥 입각으로 푸시한다. 나중에 나 차 타고 내 쪽으로 붙일 생각해.
지붕 살렸을걸?
여기 싸우고, 간판 싸우고 있거든? 싸우고 있을 때 나 한번 붙여본다.
오케이.
나중에 차 타고 올 생각해. 내가 하나 눕히거나 그러면 바로 출발. 하나 존나 개피.
기절, 기절. 동주 니가 차 타고 와.
나 끝까지 보다 갈게, 그럼.
나 같이 푸시, 나 같이 푸시.
하나 더 기절.
수류탄 깎게. 나이스. 수류탄 하나 더 깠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얘들 싸운다. 얘들 싸운다. 싸울 때 싸우자, 같이.
Blue zone, blue zone.
저 왼각 하나.
야, 간판 끝에 하나 있다.
Blue zone 깠어? 하, 기절. 아, 한 명 더 있다.
자기장 어차피 와야 되나?
간판 나온다. 간판에서 나온다. 연막, 연막.
아, 연막, 아, 쏘리, 씨발, 이걸.
아, 이거 차 바퀴 터져 있었네, 씨발.
동주 오른쪽 나온다.
야, 지금 다 얽히고 설켰다, 여기.
오, 보호색. 니 in 아니야, 지금. 더 들어가야 돼. 됐다, 됐다.
오른쪽 그 간판 못 미나. 저 전봇대 쪽 못 가나?
연막이 없네.
가면 치킨.
지붕이 둘이 싶은데.
왼쪽 거 한번 봐봐. 아, 보이네. 지금 보인다, 보인다, 지금 보인다, 지금. 연막이 들어가야 되는데.
어.
아, 씨발.
아, 2등이네. 끝이었네.
아, 맞네.
까비, 까비. 아쉬웠다.
아, 존나 아쉽다. 지붕 애들, 씨발.
근데 애들, 지붕 애들이 근데 자기장이 너무 좋다.
개잘 잡히네. 어.
자리가. 다 보였겠다, 쟤들은 근데.
됐다. 잘했다, 근데 우리 킬 많이 했네.
우리 많이 싸웠다.
존나 그냥 개 싸움 마냥 존나 싸우고 다녔네, 씨발.
까비.